여호수아서 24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 함께 우리가 큰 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여호수아서 이제 마지막 장으로 왔습니다. 다음 한번 이제 마무리하면은 여호수아는 끝이 납니다. 지금 이 말씀은 여호수아 28번째 우리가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오늘 14절부터 읽었습니다만은 이 13절까지 마지막 장 1절에서 13절까지를 보면 그들의 조상들을 선택하시고 여기 가나안까지 인도하시고 정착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쭉 그동안 하나님이 자기 민족을 어떻게 이렇게 부르시고 큰 민족으로 이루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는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시 그 백성들에게 상기시켜 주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떠나기 전에 누굴 이제 섬길지 너희들은 선택하라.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너희들 이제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선택하라 라고 결단을 촉구합니다. 오늘 15절 말씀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강 저쪽은 애굽에서 섬기던 그 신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 지금 거주하는 땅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인지, 물론 가나안에 일곱 족속이 있고 또 아모리 족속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요단 동편에 아모리, 그 바산, 헤스본 다 아모리 성읍이에요. 그걸 무찌르고 요단강을 건너왔잖아요. 이 아모리 족속이라는 것은 가장 강력한 거기 거하는 족속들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모리 족속의 신들도 그리고 애굽에서 섬기던 그 우상들도 여전히 백성들 가운데 섬기는 자가 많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 신들을 여전히 섬기든지 너희가 오늘 섬길 자를 택하라, 그렇게 말씀하죠. 사람이 누굴 섬길 것인가 선택하는 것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완전히 정말 그 미래를 바꿀 수 있을 만큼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떤 분은 나는 아무것도 안 섬긴다, 뭐 그런 분이 있죠. 나는 뭐 무신론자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그런 어떤 신을 섬기지 않을지는 모르지만은 그에게는 신이 아니라 신처럼 섬기는 또 다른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첫째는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은 무언가 태어날 때부터 본성적으로 뭔가 의지하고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조상을 섬기든지요, 자기의 경험을 믿고 그걸 따라서 살든지. 미국의 킹스톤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막 졸업한 두 청년이 있었습니다. 졸업을 하는 기쁨에 두 청년이 술집을 향해 가고 있었는데 마침 이 수요일 저녁 예배가 거기에 있었는지요. 옛날에는 이 교회당 앞에 그때그때 설교 본문과 제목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그 교회 저녁 설교 제목이 뭔가 하면 바른 선택을 하라. 그런, 어쩌면 오늘 본문으로 목사님이 설교한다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를 본 한 친구가 우리가 그동안 뭐 공부하느라고 또 대학에서 여기저기 파티 쫓아다니라고 너무나 하나님을 우리가 멀리 한 것 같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우리가 술집에 가지 말고 교회에 가서 우리가 예배를 한번 드리자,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친구는 우리 같은 젊은이에게 종교는 마약과 같은 것이야, 그러면서 떼를 쓰면서 술집으로 가자고 우겼습니다. 이제 그 교회당 앞에서 술집이냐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교회냐, 양당 간의 옥식각신 서로 다투다가 의견을 좁히지 못하고 서로 찢어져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한 친구는 그날 설교를 듣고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다른 한 친구는 술집으로 향해 갖고 그 길로 그는 영원히 하나님을 떠나 살았습니다. 술집을 선택한 친구는 나중에 또 친구를 잘못 만나서 마약의 중독자가 되고 또 살인범죄까지 저질러 교도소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20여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로 돌아갔던 이 친구는 미국의 22대 그리고 또 27대 한 번 더 대통령이 됩니다. 그 이름은 바로 클리브랜드 대통령이에요. 대통령 취임식 연설을 하던 모습을 본 그 친구가, 저 친구는 하나님을 선택해서 갔고 나는 세상을 선택하여 결국 사형수가 되었노라, 피를 토하면서 쓰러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백악관과 교도소, 대통령과 살인수로 이렇게 극명하게 갈린 것은 20여 년 전 그 짧은 한순간의 그 작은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이렇던 사람에게 있어서 선택이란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 어릴 때 옛날 냉장고 선전에 그런 게 있었죠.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 여러분, 그러나 신앙적인 면에 있어서는요, 한 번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평생을 넘어서 영원을 좌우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최고의 선택은 예수님을 구주로 제가 선택한 거예요. 제가 믿은 것입니다. 담대하게 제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창시절 그분을 전 인격적으로 만나 은혜를 경험했을 때 내 인생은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야지, 그렇게 또 결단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누구나 이 예수님을 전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야말로 인생 최고의 사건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만난 사람은 죄와 심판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영원한 그 영생의 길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것도 우리 인생에 줄 수 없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하늘의 신령한 복, 은혜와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생의 고통과 멸망의 길에서 우리를 살리려고 정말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다 2000년 전에 골고다 언덕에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우린 이것을 복음이다, 우리를 위한 대속의 죽음이다 라고 믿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정말 스코틀랜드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지방 이 계곡에 철로가 놓여 있었는데 간밤에 아주 강력한 태풍으로 철교가 끊어졌어요. 그것도 모르고 이른 아침에 저 멀리서 수백 명을 태운 기차가 달려옵니다. 마침 그보다 더 일찍 양떼를 몰고 나갔던 한 목동이 이 사실을 발견합니다. 막 기찻길을 뛰어가서 옷을 벗고 기차를 향해서 막 흔들면서 목소리 정말 크게 나오는 대로 외쳐 정말 멈추라고 멈추라고 옷을 흔들면서 소리소리 칩니다. 기관사는 이 어린 목동이 무슨 장난인가 해서 기적을 울리면서 그냥 달려오는 것입니다. 다급한 목동은 철로 위로 뛰어가서 막 옷을 흔들리면서 외칩니다. 기차는 급정거를 했지만은 이 소년은 기차에 치여서 몸뚱아리가 두 토막이 난 채 죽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이 소년이 왜 이렇게 무모한 짓을 했을까? 기관사가 내려 살펴보니 앞에 수십 메타 그 계곡에 그 철로가 폭풍우에 쓸려 간 것입니다. 이것을 발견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승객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만일 이 목동이 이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지 않았다라면 우리는 정말 한 사람도 저 계곡에 빠져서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목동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신호를 보내다가 이렇게 죽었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승객들의 이야기했다는 것. 이야기의 소년이 죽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살렸죠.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영원한 평안과 사랑과 구원을 받습니다. 이 선택에 있어서는요, 아주 단호한 결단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결단해야 될 때 우유부단하면 기회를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케네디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을 때 제일 먼저 아이젠하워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자문을 구했다고 하죠. 젊은 대통령으로서 이제 경험 많은 아이젠하워 대통령에게 묻습니다. 정말 내가 어떻게 하면 정말 훌륭한 대통령으로 남을 수 있겠습니까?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이렇게 자문해 줬다고 합니다. 당신의 가장 중요한 것은 결단하는 것입니다. 우유부단하거나 우왕좌왕하는 지도자는 국민의 신뢰를 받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나 어떤 문제를 만날 때든지 분명한 결단을 내리는 이런 지도자를 국가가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그렇게 대답을 해줬다는 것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대통령뿐만 아니라 인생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정말 갈림길에서 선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바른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선택을 할 때에 바른 정말 결단이 중요합니다.
그냥 적당하게 선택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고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가나안 땅을 점령한 다음에 여호수아가 신앙적인 선택과 그 결단을 강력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 40년 광야를 지나 그토록 사모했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몸은 지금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마음은 아직도 가나안에 들어오질 못했습니다. 사실 이 마음이 문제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그 때 묻은 마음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청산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음을 온전히 정리하지 못한 채 지금 가나안에 들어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면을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깨닫고는 그 백성들을 모아놓고 결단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오늘날 이 섬길 자를 분명히 선택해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때때로 분명하고 확실한 신앙적인 선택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선택과 결단에 있어서 오늘 말씀에서 분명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기로 우리가 선택하고 결단했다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단했다면 어떻게 섬겨야 될까? 오늘 14절 상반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그랬습니다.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겨야 됩니다. 형식적인 신앙을 버리고 정직하게 철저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권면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삶의 최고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항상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삶의 우선이 되었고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앞세웠습니다. 요단강 그 물이 철철 넘치는 그 강 앞에서도, 그 정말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 앞에서도 이 여호수아가 취한 행동은 하나님만을 철저하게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군사력도 아니었고요. 하나님만 철저하게 의지했습니다. 무모한 명령이었지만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문제를 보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능력만을 그는 믿음으로 바라본 거예요. 또 연합군들과 싸울 때에, 남부 연합군들과 싸울 때에 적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그는 하나님을 믿고 태양을 멈추게 해달라 하나님 앞에 외쳤습니다.
그래서 모든 대적들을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 다 무찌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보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몸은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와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과 세상, 우상과 또 인간적인 욕심 사이에서 지금 마음을 다잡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백성들 모아놓고 하나님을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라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 하반절에 과거의 악습관을 청산해야 된다 하는 것을 잘 말씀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그랬죠. 가나안에 들어와 있으면서도 애굽의 악습관에 빠져 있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애굽 신들을, 우상들을 치워버리라 결단을 촉구합니다. 과거에 잘못된 것을 여러분 잘라버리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과 같은 게 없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몸은 교회에 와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세상에서 완전히 나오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단호하게 버릴 것을 버릴 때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 갈대아 우르 땅, 그 고향 땅을 떠나라 하나님이 명령할 때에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 삶의 터전에 미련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떠났습니다. 또 자식을 바치라고 할 때 그 노년에 얻은 하나 지체 없이 모리아산으로 바치려고 데리고 갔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았죠. 여러분, 우리들도 여전히 나를 붙들고 있는 그 과거의 악한 습관들, 게으름이 될 수도 있고 나태함이 될 수도 있고 세상에 대한 헛된 그런 그 욕망을 추구한 그런 악한 그런 욕심의 마음일 수도 있고, 어쨌든 나쁜 습관들, 미지근하고 결기 없는 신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치워버리고 온전한 믿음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선택의 기준을 바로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선택의 기준이 분명해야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 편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선택의 기준을 삼을 때에 좋은 결과를 우리가 얻게 되는 것. 두 번째로 또 양심을 따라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양심은 우리에게 준 또 다른 하나님의 법입니다. 양심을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양심은 선과 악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나침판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양심은 선택의 좋은 기준이 됩니다. 또 더불어 함께 사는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 선택해야 되고 또 정말 솔직한 양심을 따라 선택을 해야 되고 그리고 더불어 함께 사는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남은 어찌 되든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겠다, 이기적인 선택은 옳은 것이 아닌 겁니다. 내 선택 때문에 다른 사람의 피해가 가고 고통이 주어지고 피눈물 나게 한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정말 절대로 인정받을 수 없는 잘못된 선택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만 잘 되는 선택이 아니라 너와 내가 더불어 함께 잘 되는 그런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바른 선택과 결단을 촉구할 때 오늘 백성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백성들의 반응은 16절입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 여러분, 정체성을 잃고 갈팡질팡하던 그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이 결단을 보고 같이 바른 결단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 한 사람에 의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겠노라 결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도자의 결단이 중요하고요. 또 다수가 아니라 우리 성도들 중에도 창조적인 소수의 결단이 중요합니다. 창조적인 소수에 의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무엇을 쫓아 살아가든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니까 그렇게 쉽게 생각할 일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우리 선한 양심에 따라서 한번 다시 돌아보고 이것이 하나님께도 우리 함께 믿음의 공동체 안에 함께 유익이 되는지 늘 생각하는 쪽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여호수아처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다시 한번 선택과 결단을 이 시간 분명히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저희들 오늘도 피곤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주님 앞에 예배해야 될지 아니면 피곤한 육신을 핑계 삼아 또 적당히 또 건너뛰어야 될지 양당 간에 선택이 요구될 때 우리는 내 육신을 쳐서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이런 결단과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에 순간순간 선택을 요구받을 때에 지체 없이 하나님이 기뻐하고 또 선한 양심에 위배되지 않고 함께 우리 모두가 은혜 받고 또 축복받는 그 길을 생각하며 헌신하고 또 결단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